삼일운동 백 주년 기획보도입니다. 국립대전현충원에 친일파를 비롯한 반민족 행위자가 안장돼 있어 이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순국선열이 잠든 국립묘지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최소 스물여덟 명이나 묻혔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. 김광현 기자입니다.
천구백사십 년대 일제의 괴뢰국인 만주군 장교로 활동한 김영택. 광복 이후 무공훈장을 세 차례 받아 일 년 전 국립대전현충원 장군묘역에 안장됐습니다. 이곳은 애국지사 묘역과 불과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습니다. 민중당 대전시당과 민족문제연구소 대전지부는 친일 인명사전 등 각종 자료를 바탕으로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된 오천칠백여 명을 조사한 결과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최소 스물여덟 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백범 김구 선생의 암살 배후로 지목된 김창룡과 독립군을 공격하던 간도특설대원 등 군인 출신이 스물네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.
친일 반민족 행위자들과 애국지사들의 이와 같은 불편한 동거를 언제까지 두고 볼 것인가?
친일 행적이 있어도 안장 조건만 갖추면 현충원에 묻힐 수 있고 이장도 시킬 수 없는 국립묘지법이 시급히 개선돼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.
어, 범죄 사실이 있는 자는 금지하고 안장을 금지하고 있는 것과 같이 친일 행적이 드러난 자는 국립묘지에 안장할 수 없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반민족 행위자의 강제 이장 규정을 담은 국립묘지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다섯 건 발의돼 있지만 한 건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